비보호 우회전 사고 나면 수천만 원 배상하고 최대 5년 실형 살 수 있는 거 알고 있음? 교차로에서 비보호 좌회전이나 우회전할 때 대부분 사람들이 그냥 순발력만 믿고 하는데 그게 바로 인생 망치는 지름길이라고. 특히 2022년 보행자 보호 의무를 명확히 하는 도로교통법이 개정됐는데 아직도 제대로 모르는 사람들이 90%가 넘는다고 함. 쉽고 간단하게 정리했으니 이 영상 하나로 완벽하게 숙지하자. 먼저 비보호 우회전은 전방 신호가 빨간불이면 무조건 정지선 앞에서 일시정지해야 함. 포인트는 속도를 줄이는 게 아니라 바퀴를 완전히 멈춰야 하는데 이때 횡단보도 전 구간에 보행자가 아예 없어야 출발할 수 있음. 심지어 전방 신호가 초록불인 경우에도 보행자 신호가 초록불이거나 보행자 있으면 횡단보도 앞에서 일시정지해야 함. 다음으로 비보호 좌회전은 더 간단한데 전방 신호가 초록불이고 반대편 직진차가 없을 때만 좌회전 가능함. 특히 전방 신호가 빨간불이어도 반대편 직진차가 없으면 좌회전 된다고 생각하는 면허 부적격자가 의외로 많은데 그 어떤 신호도 빨간불에 진행 가능한 신호는 없음. 이거 무시하고 적색 신호에서 좌회전했다가 큰 사고 나면 과실 100%의 실형부터 시작한다고 보면 됨. 비보호는 어떤 경우에도 무조건 보행자와 반대편 직진 차량 우선이라는 거 꼭 기억해야 함. 이거 모르면 습관대로 운전하다가 인생 난이도 헬 될 수 있으니까 소중한 사람에게 공유하고 저장했다가 꼭 써먹자.